우현이 뭐해?
응.
우현이 뭐해?
응.
뭐해요?
응.
빨래해요?
응.
빨래 해야지.
응.
어, 빨래 해봐.
빨래.
아, 우현이 바지 넣었어?
응.
우와, 또. 그 뭐야? 다 했어?
응.
우와, 멋지다. 위에 올려줄 거야? 알지. 이것도 해주세요.
응.
어, 그거 우현이 이불. 응, 우현이 이불 넣어줘.
응.
응, 응, 응.
응.
그거는 아빠 티셔츠 넣어주세요.
응.
응. 세탁기에 넣는 거야, 세탁기.
응.
건조기에 넣을 거야?
응.
응, 그래, 아빠 건 건조기. 그 다음에 또 우현이 건 어디 넣어? 우현이 이불. 우현이 이불은요? 그건 뭐야? 건조기에 넣을 거야?
응.
알았어. 알지. 그 다음에 우현이 양말. 양말 해야지.
말.
양말.
말.
양말도. 우현이 거는 세탁기에 넣을 거야?
응.
그렇구나. 나눠서 넣는 거구나. 옳지. 그 다음에 우현이 이불.
꼭.
어, 꼭 안아줬어? 앙앙 했어, 이불? 옳지.
빨래.
응, 빨래. 그 다음에 우현이 티셔츠도 넣어야지. 우현이 수건, 티셔츠. 마지막 하나. 우와, 우리 우현이 대단해.
찌찌. 오.
응, 그게 아니네. 한 칸 더 위에. 더 제일 위에 거 눌러야지, 우현이가. 응.
어.
응, 엄마 여기 있어. 우현이가 문 닫고.
응.
응. 꽉 닫아야지.
응. 응. 꽉 닫아야지, 우현아, 문을. 옳지. <laughs> 우연이가 켰어? 우연이가 빨래 돌리는 거야? 우연이 성공! 박수! <laughs> 코 파는 거야? 박수 해줘야지. <laughs>